안녕하세요. 슬슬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오나봐요. 날씨가 많이 선선해지고 시원해진 것 같아요. 저녁엔 춥기까지. 운동도 운동이지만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오늘 운동 끝나고 창고를 봤더니 아이템 상자가 이렇게 쌓여있더라고요. 내일 한번 야무지게 까보겠습니다. 어제 약속한 상자 바로 까봐야겠죠? 정체불명 박스 나왔으면 좋겠네요. 너무 별로네요. 다음번엔 좋은 거 나오길. 드디어 슈퍼워크를 시작한 지 삼십일 일차입니다. 팔월 한 달 동안의 수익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팔월 한 달 동안 받은 워크코인은 총 칠백삼십삼 워크코인을 받았으며 수리비를 빼고 계산한 한 달 수익은 십이만 사백사십구 원입니다. 삼십이 일차입니다. 오늘은 운동하면서 상자를 네 개나 받았습니다. 하나만 더 받으면 열 개인데 얼른 브리딩 해야 되는데 상자가 발목을 잡네요. 결국 상자 열 개를 모았습니다. 열 개 모을 때마다 까기로 했으니 바로 까보겠습니다. 워크가 아깝긴 하지만 동시에 항상 기대감이 부푸는 시간이죠. 과연? 저번엔 슈퍼스톤이라도 줬는데 이번엔 완전 꽝이네요. 하, 요즘 에픽 신발이 너무 가지고 싶어서 상점을 뚫어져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투자는 하고 싶지 않아서 열심히 구경만 하는 중이랍니다. 우선 현재 진행 중인 레레 브리딩을 먼저 무사히 마쳐야겠죠? 삼십오 일차입니다. 궁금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 운동 중에 일시정지하거나 아예 종료할 때 언제 끝내야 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에너지를 딱 다 썼을 때는 포인트를 덜 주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예상한 게 맞나요, 여러분? 오 주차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주차에 획득한 포인트로 얻은 워크코인은 이백이십일 워크코인을 획득했습니다. 오 주차 수리비는 약 오십오 워크로 수리비를 빼면 약 백육십육 워크코인을 획득했습니다. 현재 워크코인의 시가는 이백이십육 원으로 오 주차 수익을 하나로 계산하면 약 삼만 칠천오백십육 원의 수익이 나왔네요. 워크가 조금 오르니 확실히 수익도 올랐습니다. 슈퍼워크 승승장구해라. 그럼 모두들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요. 오 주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엔 레레 브리딩으로 찾아뵙겠습니다.